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오늘은 특별 이벤트 바로 킹스컵 도전을 해볼 건데, 상품은 골드 이천, 다음에 지금 카드 백 장인데 한 번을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한 번 무료 입장이 가능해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무료니까요. 보상 상품은 영승시는 백삼십, <clears throat> 이거 뭐 안 받으나 받으나 카드 두 장. 네, 뭐 어찌됐든 십이 승 시에 이천 골드와 백 장을 주는 거고요. 특별 이벤트 킹스컵은 약간 특이한 점이 제가 준비해서 가는 게 아니라 회사 측에서 준비한 덱으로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특별 이벤트 킹스컵 도전 Let's go! 무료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이게 뭔가 그랜드 도전보다 이렇게 뭔가 싸구려 같이 보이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판이어서 전투 Let's go! 자, 이렇게 킹스컵 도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대... 저기요, 이 덱 어떻게 했어요? 일단 해보도록 하죠. 상대도 쓰레기 덱일 수 있어요. 그 다음 뒤쪽으로 발키리. 와, 상대 잘 나왔다. Princess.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오늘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그럼 그냥 이렇게 좀 손해보더라도 볼러가 나왔어요. 오케이. 여기서 좀 킹, 킹타, 아니, 데미지 좀 꽂아, 꽂아주죠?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죠? 해골, 해골군대. 넌, 아, 석궁덱이야. 오케이. 아! Princess. 이렇게 석궁만 부숴주면 이득. 안돼, 이거 사. 자. 왼쪽 볼로도 되게 많이 맞았는데? 이거 덱이 안 좋잖아. 이거 불리해, 이거. 아! 불리한데, 이거? 뭔 이런 덱을 주시지? 일단 볼로는 잘라주고요. 오케이. 왼쪽 완전 프리 딜 좋아. 아처도 오른쪽에 안 막아주면 좋아. 오른쪽을 타깃으로 정했다. 미니페카 들어오죠? 미니페카는 무시를 하고요. 한번 찔러보는 거야. 네, 일단은 미니페카를 좀 처리를 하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거 이득이야. 이게 석궁. 아, 이거 데미지 많이 꽂히는데. 오케이. 도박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타깃을 변경했다.
이쪽으로 와. 오케이, 좋아. 해골 비행선. 뭐 이렇게 많이 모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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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상황이 안 좋아. 일단 발키리 아처도 도와주고요. 이제 여기서 석궁이 나올 것 같으니까 바로 해골 비행선. 오케이, 뭐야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저런 거 신경 쓰면 안 돼. 이건 감전. 분노. 오케이. 아, 석궁. 오케이, 석궁 뺐죠? 오케이, 프린세스로. 어, 안 돼! 아, 이게 소리 없이 하니까 왼쪽 프린세스, 오른쪽 프린세스를 못 봤네. 괜찮아요. 일 패 정도는 할 수 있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빡센데? 전투 기록을 살펴봤는데 이거 너무 상대 덱이 좋잖아. 와, 나는 왜 이런 덱 주고 상대는 이런 덱을 주냐. 상대 덱이 너무 사기가 나왔는데 이거? 오케이, 좋아. 그러면 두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판은 과연 무슨 덱? 고고 통나무. 오, 좋아. 골렘 덱. 골렘 마음에 들어. 좋아. 오케이. 아니, 전기소 주지 말고 딴 거 주지. 아이. 일단 전기소 깔아줄게요, 중앙에다. 오케이, 설마 저 플레이는 설마 분노, 분노 벌룬데? 방금 제가 썼던 덱인가요? 그랬으면 좋겠다. 아, 아니네. 저 덱 뭐야? 호그라이더 덱 같은데? 어? 여기서 이걸 뺀다고? 어? 오케이, 호그라이더 잡았죠? 처음에 뭐 좀 저분 엘릭서도 좀 많이 빼긴 했는데 처음엔 좀 무난하게 가도록 하죠. 아처도 한 번씩 사이좋게. 뭐야 이 사람. 이거 무시해 그냥. 데미 좀 못 켜도 엘릭서 이득을 보면 후반부에서 밀어붙일 수 있기 때문에 좀 판단을 좀 하도록 하죠. 오케이, 지금 딱 골렘 타이밍인데 딱 골렘 타이밍인데 넌 끝났어. 고고통나무. 근데 막 이런 덱 하다가 자기 인생 덱 찾으면 어떻게 돼요? 그럴 것 같은데, 막 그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분명히 오른쪽에 호그 들어올 거고, 호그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렇지. 나는 무리하지 않고 상황 좋죠? 이거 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니언 패거리 딱 넣어주면 상대 약간 당황하죠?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화살 있어? 야하, 이렇게 시원하게 가는 거지.
이건 뭐 무난하게. 이거 봐, 이게 문제가 이거 너무 덱 차이가 나면 못 이겨요 이거. 상대 화살 있나 모르겠네. 이거 킹타워 나가겠는데? 킹타워를 노린다. Let's go. 킹타워 나가겠는데? 어? 잘가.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인사성도 중요해요. 고마워요. 잘했어요. 이런 말이 계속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뭐 너무 일찍 끝났으니까 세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하죠. 세 번째 판 go go! 자, 세 번째 판은 무슨 덱? 다크라이트. 어, 좀 느낌이 없어요. 근데 이거 미러전 같은 것도 걸릴 수 있으려나? 잘 모르겠네. 일단은 아래쪽에 아처를 좀 빼도록 하고요. 얼음정령 빼네요. 일단은 저랑 같은 덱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고자? 메가미니언? 오, 석궁덱. 아, 전, 저전 전판이랑 같은 덱인가? 방어용 석궁. 오케이, 난 번개가 있으니까 이런 건 나무꾼으로. 오케이, 이런 거는 뭐 충분히 볼러만 잘리면 해골군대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볼러가 안 잘렸어. 오케이, 좋아 좋아. 천천히 플레이하면 되죠. 아, 근데 이거 너무 카운터다. 음, 다크 프린스 한번 찔러줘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메가미니언으로 빼자. 오케이, 이거 메가미니언 빼려, 어, 막으려고 또 엘릭서 빼게 돼 있기 때문에. 안 빼? 맞을 텐데? 좋아. 어, 석, 이걸 뺀다고? 오케이. 이건 침착하게 나무꾼. 예, 볼로까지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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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좋아요. 한 대, 두 대. <laughs> 오케이, 좋아. 많이 상황 따라왔고요. 약간 이득 같기도 하죠. 일단 고블린 오도막으로 약간씩 어, 네, 견제가 필요합니다. 견제를 좀 해주고요. 딱 상황 보고 다크 프린스 딱 찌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해골군대로 잡아주고요. 어, 너도 해골군대가 있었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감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달립니다. 딱 상황 맞춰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플레이하면 된다. 이, 오케이, 잡아주고요. 난 번개가 있지롱. 자, 나 뒤쪽으로 나무꾼을 빼주고. 어허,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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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막아 이거사. 자, 다크프린스 한번 달려줘야겠죠? 오케이. 분노 받으면서 고블린 다크프린스 달려가고. 오케이, 광역 데미지가 있어 나는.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game over. 어, 뭐야? 어우, 깜짝 놀래라. 어우, 내 타워 깨진 줄 알았네. 어우, 이게 피가 일이 남네. 네, 뭐, 재밌네요. 킹스컵 도전은 오늘 여기까지. 네, 재밌는 세 판이었고요. 어, 정말 재밌네요. 앞으로도 이런 컨텐츠 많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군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